네, 저는 오늘 스님이 해주신 법문 중에 자기 마음의 힘에 맞는 방법을 써주는 게 수행을 잘 해나가는 중요한 거라는 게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. 이번 주말에 좀 할 일이 있었는데 그 할 일에 대해서 좀 하기 싫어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근데 대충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하다 보면 그 수행이 될 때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대충 <laughs> 앉아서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앉았는데 그때 마음의 힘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 일을 하기보다는 막 유튜브를 보게 됐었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완전히 이제 마음의 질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. 그래서 하려고 했었던 것도 안 하고, 근데 막 계속 유튜브는 보고, 나중에는 이제 제 몸을 완전히 번뇌한테 뺏긴 상태가 됐었던 것 같고, 네, 좀 굉장히 괴로워서 나중에는 막 두통까지 오고 잠을 자지 못하는 정도까지 됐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괴롭구나. 그동안 조금 절제하면서 잘 지낸 편이었는데 마치 그동안 빌려준 빚을 되갚기라도 할 만큼 강하게 번뇌가 몰아쳤던 것 같고요. 네, 그랬었습니다.
예, 뭐 그럴 수도 있어요, 그죠?
그래서.
내가 일하기 싫으면은 그 싫어하는 마음을 보면 좋아요, 그죠? 그 싫어하는 마음을 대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때 느낌이 있어요. 싫어하는 느낌을 대상으로 보면 좋아요, 그죠? 억지로 지금 바로 해야 될 게 아니라면 그럴 때 그냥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그냥 걷거나 이러면서 그 싫어하는 느낌 같은 걸 보고 좀 마음이 바뀔 수 있도록 그런 조건을 만들어주면 좋아요, 그죠? 그리고 그 일이 진짜 필요한지 가치 있는 일인지 이런 걸 한번 숙고해봐도 좋아요, 그죠? 그렇게 해서 마음이 조금 변하면 그 일을 이렇게 변할 계기를 주고, 급한 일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좀 마음을 바꿔서 일을 하면은 더 좋아요, 그죠? 그러면 이제 수행하면서 좀 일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, 그죠? 근데 굉장히 싫어하는 마음이니까 유튜브를 보게 된 거예요, 사실은, 그죠? 일하기 싫으니까 이제 그게 더 계속 번뇌로 하니까 번뇌가 커지는 거예요, 그죠? 싫어하는 마음 때문에 그걸 피하려고 이제 유튜브를 보고, 그게 유튜브에 그냥 빠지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막 그게 이제 그걸 잊고 싶으니까 계속 이제 더 탐심을 이렇게 받겠죠, 그죠?
그러니까 마음의 질이 급격히 나빠지는 거예요. 그죠? 유튜브를 보면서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싫어하는 마음이나 아니면 그냥 유튜브를 보고 있다는 거나 아니면 뭐 반응하는 마음 이런 걸 체크하면서 봤으면 그렇게 나빠지진 않았을 거예요. 자기 스스로 그냥 번뇌한테 문을 활짝 열어주기 때문에 번뇌들이 내 마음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급격하게 나빠지는 거예요. 내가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노력을 했다면 그렇게 나빠지진 않아요. 조금 나빠질 수 있지만 그건 별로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다시 자선을 하거나 경을 하면 다시 회복될 테니까. 잘 기억해 두세요. 그죠? 그런 거죠. 마음이란 게 원래 그런 거예요. 그죠? 번뇌한테 문을 활짝 열어주면 당연히 걔들이 금방 내 마음을 차지할 수 있어요. 예. 예. 괜찮아요. 그죠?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. 그죠? 꾸준히 그렇게 해 나가면 돼요. 그죠? 그것도 귀한, 그것도 경험일 뿐이에요. 그죠? 지금은 그런 마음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건 뭐예요? 지금 또 내가 지혜와 싸티도 금방 내 마음을 어느 정도 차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, 이제는. 옛날에는 그런 힘이 없거나 약했을 거예요. 지금은 조금 더 좋아졌을 거예요. 꾸준히 수행을 해서. 그게 중요해요. 그죠? 그리고 다음에는 번뇌한테 마음의 힘을 완전히 허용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중요해요. 그죠? 좀 허용하게 되더라도. 그때 상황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해보고 하면 좋아요. 이런 상황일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하는 게 좀 유익하고 적당할까? 어떤 식으로 수행하는 게 유익하고 적당할까? 그걸 생각해보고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아요. 그죠? 그런 식으로 자꾸 수행에 대해 생각하고 방법을 찾아나가면 마음이 절대로 이렇게 막 그렇게 무너지지 않게 돼요. 그죠? 막 잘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정면으로 할 수 없다면 약간 다른 걸 빌려서 이렇게 뭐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